안녕하세요. 해수브이로그예요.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음, 오늘 영상은요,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조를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생기는 딱딱한 안 지워지는 이끼들을 제거하기로 한 날입니다. 그래서 가볼게요. 그래서 자, 이것은 하단 선프라고 하는 어항입니다. 음, 집에 뭐가, 뭐, 뭐가 많죠. 그리고 제가 이것은 햇빛이 이쪽에 많이 비춰져서 이렇게 가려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여기가 어항인데, 어, 자꾸 이끼가 이쪽만 자꾸 키더라고요. 어쨌든 아직 시간이, 어, 오전 열 시 아직 안 돼가지고 어항이 아직 안 켜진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또 두 시가 되면 켜지거든요. 그때 다시 어제 보여드렸던 이걸로 날 교체하고요. 유리도 닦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빠뜨린 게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어제 환수를 한다고 했는데 깜빡하고 환수하는 방법을 안 보여드린 거 있죠? 그래가지고 좀 지저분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기는 제가 이렇게 하루 전에 물을 받아서 소금물로 만들어 놓은 물입니다. 저는 물을 만들 때 이런 통에다가 물을 요, 요, 이 정수기를 이용해서 물을 넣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거, 요게 이거 삼천 원짜리, 사천 원짜리 수류 모터랑 산소 공급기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루 동안 소금물을 풀어서 만들어 주시면 소금이 소금 종류마다 녹이는 시간이 다 다르니까 그 제조사별로 검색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리프 크리스탈만 쓰고 있어서 이 리프 크리스탈은 하루 이상 녹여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리프 크리스탈 특징이 경도가 높고 마그네슘은 낮고 칼슘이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을 항상 넣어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경도가 높기 때문에 경도를 낮추시고 싶다면 산소 공급기를 강하게 틀어주셔서 오랫동안 한 며칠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계속 경도로 체크를 해주시면 이 어항에 맞는 경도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경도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서론이 너무 길었죠? 요거 먼저 씻어보도록, 아니지, 요거 나, 날이 지금 녹, 녹이 좀 쓸었는데 요거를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랑 요게, 요게 활성탄, 저거 날, 대충 요렇게 고정을. 일단 먼저 요거를 뜯어줄게요. 테이프로 엄청 붙여놔가지고 가위로 잘라야겠다. 자, 이 새, 어머, 제가 이거는 잘못 꺼냈네요. 제가 플리퍼 날을 꺼내버렸네. 이런 야래 야래.
やれやれだ。
자, 이거 말고 저 하얀 날이 있는지 다시 한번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방금 찾아보고 왔는데 날이 없어요. 그럼 이거라도 갈아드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방금 빼온, 잘 안 보이냐? 방금 빼온 자석 닦인데요. 좀 교체할 만한 하죠? 자석이 굉장히 강해서 지금 가위가 붙었어요. 어, 이거는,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게 자석과 자석끼리 여기, 오, 여기 손 닿으면 아플 것 같거든요. 여기 사이에 착 유리 사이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끌어내면 얘가 끓기는 이끼를 제거하는 용도로 쓰이는 자석 닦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틈이 있죠. 요거를 이렇게 밑으로 살짝 당겨주시면 잘 안 보이시나? 손톱으로 여기를 이렇게 탁 하면은 빠져요. 아주 간편하게 뺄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뭐 얼추 제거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런 보라 색깔 알게라 그러죠. 보라 알게라 그러는 딱딱한 이끼들은 저는 이걸 좋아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요거까지는 없애진 않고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힘 안 들여도 깰 수 있습니다. 짜잔, 새 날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 녹이 살짝 쓸었는데 이게 제가 항상 사용하고 물로 닦고 물로 씻고 닦는데도 이 소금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남아있으면 녹이 쓸어요. 이거 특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물 안에 있어서 딱히 녹 쓰는 거를 잘 못 느끼는데 이런 거는 바깥에 공기와 접촉하게 되면서 소금으로 인해 녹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지금 녹을 다 없애진 못했는데 일단 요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그 다음에 활성탄을 물 안에 넣는 이유는 불순물들을 얘네들이 흡수를 해서 제거를 해준다고 합니다. 어떤 불순물들인지는 저도 사실 어, 정확하게는 몰라요. 어쨌든 물 안에 넣어놓으면 좋다고 하니까 꼭 안 넣어도 돼요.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이걸 물에 씻은 다음에 까만 물이 안 나올 때까지 헹궈 주시고 물 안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헹궈진 제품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가격이 뭐 천 원 뭐 그 정도 비싸긴 한데 저는 가성비를 따지기 때문에 제가 직접 씻습니다. 그렇게 막 오래 걸리지도 않고요. 잘라주고요. 어, 저는 이거 다이소에 파는 요 싱크 배수망 있죠? 지금 이게 거꾸로 돼 있는데 화면이, 이게 싱크 배수망인데 이거 천 원이에요. 천 원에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삼십 개? 근데 요거를 두 장을 저는 꺼내요. 그래가지고 이게 처음에 좀 미끌미끌 거리니까 좀 헹궈 주셔야 돼요. 이거를 요 안에 이렇게 넣어 주셔가지고 뒤집어요. 왜냐면 여기에 실 같은 게 잘 꼬이거든요. 걸리고. 그래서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이 안에다가 활성탄을 넣고 씻습니다. 자, 이렇게. 자, 활성탄을 씻을 때 주의할 점은 까만 물이 엄청 지저분하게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화장실이나 충분히 이게 씻을 수 있는 곳에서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검은 물이 잘 안 지워질 때가 있거든요. 이건 저만의 방법이니까, 어, 각자 편한 방법을 쓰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다 털어 넣었습니다. 자, 됐죠? 이래가지고 저는 그냥 수, 일반 수돗물에, 원래는 정석으로 하시면 로디 정수기 들어보셨어요? 알오디아이 정수기라고 해서 그 정수기는 해수 생물을 키울 때 필수적인 정수기입니다. 그 정수물은 진짜, 어, 불순물이 영으로 나오는 아주 순수한 깨끗한 물을 만들어주는 정수기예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어, 좀 귀찮으니까, 어, 수돗물로 여러 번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헹구시면 이거 보세요. 까만 물이 엄청 나오죠.
편안해서 좋아, 빨라서 좋아, 정확해서.
그 다음에 이제 이 활성탄을 들고 여기 안에 넣어줄 거예요. 어디다 넣었냐면 저는 원래 여, 여기다가 그러니까 양말 필터 있는 곳에 항상 넣었는데 요 밑에 보시면 유브이가, 유브이가 설치돼 있어요. 유브이가 이 양말 필터 이 망을 삭혀서 구멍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 밑에 아직도 보시면 활성탄이 몇 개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어, 여기 스키머 앞에다가 그나마 물 흐름이 좀 있는 요 스키머에다가 요렇게 훅 담가줍니다. 벌써 시간이 세 시 삼십 분입니다. 바닥에 이렇게 초록색들, 이런 초록색들을 오늘 없앨 거예요. 자, 아까 요거 있죠? 숑 넣어서, 음? 얘로 안 되면 진짜 폭망인데? 어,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 원래라면 요게, 어, 없어져야 되는데 없어지지 않고 멀쩡합니다. 이끼가 하나도 안 사라져서 요걸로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아유, 힘들어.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찾아올 수 있으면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